안녕하세요. 루돌프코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했던 하푸하푸 기, 그 귀여운 만화를 한번 읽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육 화까지 본, 제가 본, 끝까지 본 육 화까지 한번 이 난, 편을 나눌 수도 있지만 제가 모비즌으로 찾아뵙는 거라서 음, 오 분까지를 넘으면은 제가 이거를 로그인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일단 처음부터 이 편, 삼 편을 나누든지 그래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죠. 날씨 좋아, 그치? 근데 너 뭐 할 거야? 너 먹을 거야. 으앙! 나 먹을 거야? 응, 먹어치울 거야. 횡! 하디만 남아. 생각보다 맛없어. 네 친구들은 맛있던데. 으앙! 거야? 아니, 지금 배불러서 안 먹을 거야. 야호. 그럼 난 가볼게. 먹어지면 잡아먹을 거야. 으앙! 지금 먹어버린다. 후행. 아, 귀여워, 하프. 다음 화로 넘어가죠. 배고 아직. 다행이다. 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말고 우리 놀자. 놀아? 신나게 뛰어놀다 보면 배고픈 것도 잊혀질 거야. 우, 넌 다리가 없어서 못 뛰잖아. <laughs> 나빠. 나 뛰는 거 됐다 잘하거든. 끙차 봐봐. 엄청 빠르지? 한 바퀴 돌고 치려고 한다. 너 똑똑해. 아, 똑똑해. 다음화로 넘어가죠. 짬마. 꼬르르륵 먹을 거야. 맛있고 먹어. 앙, 뿔뿔뿔뿔뿔. 넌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펭귄 처음 봐? 응, 처음 봐. 나도. 나도 니들 처음 보거든. 흥. 난 집에 가야 이리 놀라고. 뿔뿔뿔뿔뿔. 넌 디저트도 <laughs> 먹을 거야. 젠장 부당해. 아우, 그러니까 진짜 뭐? 너 내가 어떤 펭귄인지 몰라서 이러는 거지 지금. 나 무서운 펭귄이야. 동네 꽁꽁 이름, 동네에서 꽁꽁이, 꽁꽁이, 꽁꽁 이름을 두면 되면 홍해 갈리듯 길이 열렸어. 알아? 내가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잘해? 응, 잘해. 어우야. 말을 하지. 따오지 마.
이제 너 먹을 거야. 후행. 나 진짜 먹을 거야? 물론 이케 귀여운 거야? 물론. 아, <laughs> 아파. 아프잖아. 이휴, 미안. 아프지 않게 먹어야 돼? 음, 쭈쭈쭈쭈. 귀여워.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죠. 음, 벌써 삼 분이나 지나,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망하네요. 배불러. 시끄러. 미쳤다. 시끄러. 그래도 배고파. 난 배부른데 묶어야. 배고파 먹을 거죠. 조개라도 먹을래? 좋아. 조개살이 덜 붙어서 부족해. 얘 살 많아. 이거 다 털빨이야. 나 꼰꼰 살면서 항상 당당했다. 누구보다 먼저 들어가서 누구보다 뒤에 나와 사나이. 세상 끝에 돌아오겠다며 패기 있게 길을 나서던 내가 정체 <laughs> 모른 흰 똥덩어리에게 마구 빨리고 있다. 야, 그만 빠. 쭈. 내 성질 나오기 전에 그만 빨라고. 쭈. 배고프고 있어. 난 꿀 같은 성격의 소 배불러. <laughs> 꺼다닥. 조개 줄까? 조개 갖고 싶냐? 어, 오 분이 넘어버렸네요. 오늘은 삼 화까지만 하고 마치죠. 내일은 이 편까지 나눠서 세 명의 친구들과 같이 여섯 명의 친, 아, <laughs> 여섯 명이란다. 세 명의 친구들과 꽁꽁이와 이 빼꼼과, 이 빼꼼과 이 물개를 가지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